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 내 스타일이긴 할까 얘가? 아우 느려 느려 느려. 이게 뭐야 이게. 점프 강? 점프 강펀치? 안기? 이거? 아, 음, 이게, 이게 기본 콤보? 아, 아, 어? 안 맞는데? 뭐야? 내 거 안 맞아. 에? 에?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게, 야, 두 번째부터 막혀. 왜 저까지 거리가 안 되지? 에? 어? 왜 거리가 안 돼? 아, 야, 이거 씨, 누르는 것도 약손이랑 강손을 눌러야 되네. 거리, 거리에 따라서. 아, 한 번 대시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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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 번 대시. 대시라는 말이 없었잖아. 에이, 진짜. 어? 아이. 그치? 뭐야? 반대로 했는데? 아, 이게 뭐야? 어? 야, 이건 어떻게 해, 이거? 아, 왜 이렇게 어려워해? 이 뭐야, 이거 어떻게 해, 이거? 아, 타이밍을 어떻게 맞춰야 되냐, 이거? 오케이! 별로 할 일은 없을 것 같지만. 서기강. 이거, 이거, 딜캐 좀 심하겠다, 이거. 길긴 한데 딜캐가 좀 심하겠는데? 대공은?
이거 뭔가 좋아 보이는데? 이거 늦, 이거 늦자플 깨겠다 이거. 안자강발 장기에프, 장기에프한테 쓰기도 좋아 보이고. 봐야 되겠다. 봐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 이걸 먼저 써? 뭐야? 저걸 왜 먼저 쓰는데? 왜? 야, 분명히 순서가 강인데 왜 저걸 먼저 써? 이거 대공인가 이건? 아, 이거 대공인가 보다. 씨발 어려워. 강이지 그러면. 오케이 오케이, 알았어 알았어. 어? 아, 강 강 강 강 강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. 오케이. 아, 야, 이게 어려워. 내 스타일은 절대 아니야. 내 스타일은 절대 아니야. 어, 이렇게? 아니야, 내 스타일은 절대 아니야. 아, 이것도 뭘까? <laughs> 이건 또 뭘까? 예? 야, 야, 야! 이거 어떻게, 하- 야, 이, 뭐야, 방금 이거? 이, 뭐야, 이거? 야, 야. 어, 스파왕 리그도 있고, 뭐, 여러 가지 있다는데? 피해가 내가. 오케이. 이 역가드 있나? 역가드가 있긴 한데 점프가 뭔가 이상하다, 얘는. 로즈가 뭔가, 그 뭐지? 약간 풀스에서 하는 느낌인데, 캐릭이? 얘만 좀 뭔가 프레임이 느린 것 같다. 한번 봐야겠다. 음.
뭐야? 빨리 해야겠네. 아, 잘못 눌렀다. 씨발, 헷갈려. 아, 다시 다시. 에이, 까비. 아, 헷갈려. 오케이. 오케이. 와, 이거 뭐야? 아! 그렇지. 어? 어? 뭐야 이것도. 아, 복잡해. 뭐야 이거. 야, 트리거가 왜 이렇게 복잡하니? 서기강? 아, 서기강을 하라고 저기서? 아, 아, 이런 식으로? 거의 다 왔다. 음, 음, 그렇구만. 어. 아, 저 이타 맞는 게 헷갈리네. 아, 씨에이가 안 나왔어. 아, 씨에이가 안 나왔어.
뭐야? 그치? 아, 이거 헷갈려, 씨.
It's your destiny. Soul powers nature.
와, 트라이얼 개어렵네, 진짜. 와, 트라이얼 개어렵네. 와. 방금 근데 트리거가 뭐였지? 이거 스킬은 뭐가 좋은 거고 트리거는, 트리거는 내가 봤을 때 저 다단히트가 존나 좋은 거 같은데?